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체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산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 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앞서 십삼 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의 그 회개하지 않는 우리가 불순종을 봤어요. 예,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예. 그는 남유다에서 올라온 그 하나님의 그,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와 또 제단이 쪼개지며 자신의 손이 말랐지만 그 사람, 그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로 말랐던 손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본인이 직접 경험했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여 사자에게 찢겨 죽는 심판을 당함으로 이 하나님 말씀의 그 엄중함을 들었을 텐데도 여전히 죄에서 돌아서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그 쪼개진 제단, 그 정도면 됐을 텐데 그걸 다시 보수해요. 예. 그리고 또 자원하는 사람은 자기가 임의로 제사장을 세우죠. 그리고 자기가 세운 절기에 우상숭배 행위를 계속하며요. 계속해. 그래서 뭐예요? 돌이킬 수 없는 패망의 길로 깊이 들어갔지요. 그래서 오늘은 본문은 뭐예요? 그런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내용을 이제 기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의 어, 앞부분은 여로보암의 죄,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하기 시작했고, 뒷부분은 여로보암의 그 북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통치에 대한 것을 짧게 요약하며 기록했습니다. 어, 일 절부터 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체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 네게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장사하고 그를 위하여 슬퍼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길지요. 근데 긴데 그렇게 어, 어렵지 않아요. 여기 일 절에서 그때에가 나오죠. 기, 그때에. 그때에는 뭐예요? 어, 십삼 장 끝에 보면은 어, 어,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 나오는 그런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어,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주권과 징조와 은혜를 경험했잖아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에서 돌이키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바로 그때, 어, 자기 임의로 막 제사장 세우고 이럴 바로 그때예요. 그때인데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었습니다. 어, 이 아비야의 뜻은 뭐냐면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시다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자기 아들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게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잘 지었으면서도 그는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회개하지 않는 악인입니다. 여로보암 같이 하나님을 지운 자, 어, 지운 자예요. 하나님을 지운 자. 그런 지운 자라도 어때요? 자식이 아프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요. 정신이 없죠. 자식이 아픈 데는. 왕이니까 어떻겠어요? 자기가 쓸 수 있는 약은 아마 다 써봤을 거예요. 좋다는 의원들도 다 불렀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아들의 병에 차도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는 자기 아내가 여로보암, 이스라엘의 왕의 아내라는 것을 모르도록 변장을 시켜 실로에 있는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가도록 하죠. 예, 아히야가 누구예요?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왕이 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아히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경고했던 게 뭐야? 예? 다윗의 길을 따라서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를 지켜야 한다고 그랬어요. 그것은 기억하지도 못하면서 고작 자기 아들이 살 수 있는지 죽는지, 어? 근데 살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만 할 뿐이에요. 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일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예. 근데 여로보암은 어때요? 아들이 중병에 걸리자 하나님을 찾아요. 우리도 그렇죠? 평소에 하나님 앞에 기도도 잘 안 해요. 잘 안 찾아요. 그냥 뭐 예배는 어떻게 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제 그때 찾죠. 근데 여로보암의 문제는 뭐예요? 회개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또 속이려는 생각으로 선지자를 찾고 있으니까 이게 정말 악인이죠. 악인. 이런 악인이 없어요. 예수님은 사탄을 누구라고 그랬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로보암은 이 사탄의 자식임이 분명해요. 예. 지금도 거짓을 꾸미고 있잖아요. 거짓을.
가끔 무당들 가운데 돈으로 어, 그 신을 통제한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어? 근데 그건 뭐예요? 바로 귀신의 장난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영이신 분이에요. 영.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물질이나 권세 같은 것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셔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는 뭐가 제일 중요해요? 정직해야 돼요. 속이려고 하지 말고 또 선한 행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 선한 행위 하면 하나님이 봐주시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왜 선한 행위를 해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선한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선한 행위를 못하고 그러고 있는 건 뭐예요? 내가 아직 어? 덜 자란 거죠. 몸은 다 큰 것 같은데 이 성숙하지가 못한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영이에요. 이렇게 속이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오늘 뭐예요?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선지자 아히야를 속이기 위해서 왕비인 자기 아내를 일반 백성의 아내인 것처럼 변장시킨 거예요, 이게. 예. 그리고 뭐야? 그 당시에도 이 관례가 있었어요. 선지자를 찾아갈 때에 어, 작은 예물을 준비했어요. 예. 그래서 어, 여로보암 역시 뭐예요? 왕의 아내, 왕비가 오는 것처럼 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일반 백성처럼 아주 작은 예물, 과자와 꿀 한 병. 예, 이걸 가지고 가게 하잖아요. 응? 떡 열 개, 과자, 꿀 한 병. 예. 아주 소박한 예물이죠. 그런데 그가 평소에 이 자기가 왕이 될 거라고 이렇게 예언해 줬던 그 아비야와 얼마나 왕래가 없었으면 그가 나이가 많아 앞을 볼 수 없음에도 자기 아내를 변장시켰다는 말에서 어, 그의 어떤 인격적인 결함과 또 불신앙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분명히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여로보암은 뭐예요? 아비야 선지자가 사는 것도 알고 자기에게 왕이 될 것을 전하여 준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뭐예요? 바로 그때뿐이었던 거죠. 사람을 목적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수단으로 관계를 맺는 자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수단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히야를 찾아오기 전에 이미 아히야에게 누가 방문할 것이며 무슨 목적으로 오는지 미리 말씀해 주시죠. 예. 이것은 뭐예요? 오히려 여로보암의 아내를 메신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아히야에게 알려주시죠. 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송명희 시인이 있잖아요. 예, 그분의 시처럼 남이 못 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야만. 남이 못 듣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또 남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졌음을 알게 돼요. 말씀에 집중하게 되면. 그렇게 되니까 뭐 세상의 파도와 이 굉음에도 요동치지 않아요. 우리는 오히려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말씀에 집중해서 그런 영안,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리고 어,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선지자는 지금 여로보암에게 가서 전하라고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또 얘기하죠. 뭐예요? 첫째는 여로보암이 왕이 된 건 뭐야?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신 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 것처럼 여로보암 역시 하나님의 법대로 법도와 율례를 너 지켰어야 했다는 것을 경고하죠. 그걸 강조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여로보암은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여 자기를 위해 우상인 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로 하나님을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그의 등 뒤로 버린 죄를 지적해요. 예, 하나님을 지웠어요. 등 뒤로 버렸으니까 등 뒤로 이렇게 던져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참 하나님의 참 표현 대단하시죠. 등 뒤로 버렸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그 죄의 결과 어, 여로보암에게 행하실 세 가지 심판을 이제 아히야를 통해서 말씀하셔요. 첫 번째 심판은 뭐예요? 여로보암에게 속한 모든 남자, 그러니까 아들들이죠. 어, 이 아들들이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아주 말갛게 쓸어버릴 것인데, 심지어 성읍에서 죽은, 죽으면 개가 먹고 들에서 죽으면 공중의 새가 먹을 것이라고 아주 끔찍하고도 아주 어? 잔인한 그 심판을 아주 자세하게 선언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도 뭐 이 여로보암의 이 죄, 아버지 여로보암의 죄로 인해 중병에 걸린 이 아비야, 아들 아비야는 어떻게 돼요? 그 어머니가 성읍에 들어갈 때 죽게 된다고. 그래서 온 백성이 그를 위해서 슬퍼하며 장사할, 장사를 지낼 텐데, 그래도 여로보암의 집에서 오직 그 아이 아비야만이 묘실에 들어가 시신이 보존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유를 뭐라고 그래요? 그 아이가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었기 때문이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반대로 여로보암의 집에 그토록 많은 남자들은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직 일찍 이 단명하는, 일찍 죽는 이 단명하는 아비야만이 하나님을 향한 뜻을 품었어요. 선한 뜻을 품었는데 하나님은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기 주위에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주위의 환경이나 세태를 우리 핑계댈 수 없어요. 여로보암의 그 집안 분위기를 보면 아비야 같은 사람이 나오기가 결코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도 있어요. 이렇게 아비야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다이아몬드가 왜 귀합니까? 희소성 때문이에요. 요즘에 얼마나 저기 이단이 많아요. 짝퉁 기독교가 얼마나 많아요. 그건 왜 그래요? 그래도 다이아몬드 같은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신자가 있어도, 그렇게 많아도 다이아몬드 같은, 정금 같은 그런 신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신자의 믿음도 모두가 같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적당히 타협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주 작은 틈도 허락하지 않는 성도가 있어요. 근데 바로 아비야가 그런 사람이라고 오늘 열왕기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또 이런 미련한 질문하지는 않으시겠죠? 아, 그런데 왜 아비야 일찍 죽어요? 사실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는 모든 아들들은, 여로보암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다 비참한 죽음을 당할 것이지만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은 이 아비야를 먼저 데려가시는 게 은혜예요. 왜 그래요? 참혹한 죽음을 피하잖아요. 예? 참혹한 죽음을 피하잖아요. 이게 은혜지요. 이게 은혜지요. 예? 성읍에서 죽으면 개가 먹고 들에서 죽으면 공중의 새가 먹는 이런 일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세상이 전부면 아비야가 불행할 수도 있으나 아비야는 어떻게 돼요? 일찍 데려가시지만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는 여로보암의 왕조가 끊어지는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선언하도록 하셔요. 실제 여로보암의 아들 어, 나답이에요. 나답.
오늘 본문 이제 마지막 이십 절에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러잖아요. 그 나답이 어, 십오 장에 보면 부하인 바아사에게 죽게 돼요. 그렇게 죽게 되는 것은 물론 여로보암 그 일 세, 왜 일 세라고 하냐면 다음에 또 여로보암 이 세가 또 나중에 있어요. 여로보암 일 세의 모든 후손들도 바로 이 바아사에게 다 죽어요. 이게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아히야의 예언을 성취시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정확합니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 전체의 멸망을 선언하시는데 그들을 어떻게 해요? 뽑아서 강 너머로 흩으실 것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성취는 열왕기하 십칠 장에 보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되죠. 이렇게 됨으로써 성취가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놀라운 게 있어요. 지도자의 범죄로 백성이 멸망하거나 어렵게 되는 것은 우리 인류 역사에도 수없이 반복돼요. 지금도. 어? 지금 러시아 땅 어때요? 뭐 육십만인가가 죽었대요. 이번에 한 이 년 정도의 전쟁에. 예? 또 나라가 어렵게 된 데는 어때요? 가깝게는 필리핀 얼마나 잘 살던 나라였어요. 저쪽 남미의 베네수엘라. 예, 그렇습니다. 하물며 사람이 통치해도 그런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신정국가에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범한다는 것은 그 결말은 불을 보듯 뻔하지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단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이단의 문제는 교주뿐만 아니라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도 무서운 결말을 맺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잘못된 목사 그거 추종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어, 보겠습니다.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 여로보암의 행적을 매우 짧게 결론을 내리는데 하나님은 그가 누구든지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잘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에 관심을 두시는 분이에요. 네, 앞으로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의 기준이 바로 여로보암이에요. 그래서 여로보암의 이름이 계속 자주 거론될 거예요. 예, 그들의 죄를 지적할 때 뭐라고 그래요? 아무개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이렇게 하면서 여로보암의 이 전과를 아주 그냥 계속 들추어낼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도 어느 누군가의 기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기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부귀영화가 신앙인의 척도가 아님을 오늘 우리가 아비야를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는 그런 악한 아버지가 만든 그런 가증스러운 환경에서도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음으로 그가 비록 단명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아비야만 묘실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예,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비록 녹록치 못하여도 그 자리가 하나님이 부르신 곳 예배의 자리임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내시기를 먼저 그렇게 살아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